허. 허. 척추가 휘었나? 에이! 라고 하면서 자세 바르게 고쳐 앉기. <laughs> 똑바로 앉아야겠다. 여러분들도 바른 자세를 고수하도록 하세요.
어느 정도 사이즈 있으면 짝짝승 심한 경우 많아.
아, 그래?
작으면 티 안 나고.
나는 좀 <laughs> 아니, 거울 보니까 좀 다르긴 하더라고요. 망장은 똑같겠다. 살짝 짱이 정상이긴 해. 망장은 똑같겠네요, 둘이. 응? 어느 정도 작으면 티 안 난다며. 포크를 맞는다고요? <laughs> 살려줘. <laughs> 근데 사실인 걸 어떡해. 사실 사이 안 좋냐고요? 아니 뭐 좋다고 하면은 믿어주실 건가요? <laughs> 믿어주시나요? 좋다고 하면? 그러면 안 좋다고 할래요. 아니 사실 좋고 나쁘고가 어딨어. 비즈니스 관계에. <laughs> 그냥 그런 관계인 거지. 우리는 막 좋지도 나쁘지도 않아요. 예. 항상 그런 좋은 관계를 유지하게 하고 그치. 가족이 사이 좋아서 가족이냐 이거예요. 글쎄요.
나 솔직히 리스텔라 입문한 지 얼마 안 돼서 야토가 가장 비정상인 줄 알았는데 그냥 리스텔라 전체가.
아니 비정상이라뇨? <laughs> 아니 <laughs> 이게 무슨 소리세요? 아니에요. 예. 이거 가겠습니다. 저는 근데 미친 척 하는 거고요. 아망은 진짜 미쳤어요. <laughs> 저는 진짜 미친 사람이에요. 제정신이 아니에요. 예. <laughs> 저는 가짜예요. <coughs> 이게 어떻게 올라갈까요? 일본은 진짜 명언 아니냐고요? 왜 그 지능. 근데 사실 아망이 우리 집에 제일 똑똑해. 아망 막상 이렇게 해놓고 굉장히 똑똑해요. 말했잖아, 아망 엘리트라고.
아마는 아니야, 엘리트야, 엘리트. 아마는 제 엘리트예요. 굉장히 똑똑해요. 맞아. 너무 똑똑해서 돌아버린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내 방송 음소거로라도 켜두고 야토 방송 봐라. 통나무 권장. <laughs> 아니, 근데 이거 <laughs>
나 끄 저 대사 듣고 감동받아서 눈물 흘렸잖아. 유유 덕분에 큰 위로 얻고 잘 살고 있어.
아, 진짜 도움이 됐다면 다행이야. 도움이 됐다면 다행이야. 통나무 배우지 않은 사람 머리에서 나올 수 없는 발언들이라고 말했잖아. 똑똑하다니까요. 사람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미쳤잖아. <laughs> 고급스럽게 <laughs> 미쳤어요, 사람이. 예. 그래서 굉장히 존경합니다. 칭찬 맞냐고요? 아, 칭찬이죠. 나 부러워. 나도 이렇게 배우고 싶어. 제가 하는 거는요, 약간 싼 나이예요. 누구나 할 수 있어. 하지만 저렇게 고급스럽게 미치기는 쉽지 않거든요. 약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굉장히 개인적으로 존경하는 분입니다. 예. 굉장히, 예, 개인적으로 존경하고 있어요.